오늘도 찬양을 사모하여 슬찬생과 함께 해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곡 예람워십의 주의 나라 펼쳐지네 들으시며 7월 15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겹겹한 안개 사이로 내일을 알 수 없어도 그분의 말씀 있는 그곳으로 가네. 차가운 바람 사이로 꿈의 조각들 바래줘도 그분의 숨결 있는 그곳으로 가네. 겹겹한 안개 사이로 내일을 알 수 없어도 그분의 말씀 있는 그곳으로 가네. 차가운 바람 사이로 꿈의 조각들 바래줘도 그분의 숨결 있는 그곳으로 가네. 오, 아름다운 주의 나라 전심으로 구하고 바랄 때 우리 앞에 펼쳐지네. 오, 놀라우신 주의 사랑 전심으로 구하고 바랄 때 우리 안에 피어나네. 오, 아름다운 주의 나라 전심으로 구하고 바랄 때 우리 앞에 펼쳐지네. 오, 놀라우신 주의 사랑 전심으로 구하고 바랄 때 우리 안에 피어나네. 주님 연약한 우릴 도우시고 주님 영원한 약속 이루시네. 주님 힘없는 자들 일으키고 주님 완전한 승리 이루시네. 주님 연약한 우릴 도우시고 주님 영원한 약속 이루시네. 주님 힘없는 자들 일으키고 주님 완전한 승리 되네.
오, 아름다운 주의 나라 전심으로 구하고 바랄 때 우리 앞에 펼쳐지네. 오, 놀라우신 주의 사랑 전심으로 구하고 바랄 때 우리 안에 피어나네. 오, 아름다운 주의 나라 전심으로 구하고 바랄 때 우리 앞에 펼쳐지네. 오, 놀라우신 주의 사랑 전심으로 구하고 바랄 때 우리 안에 피어나네.
주의 나라 펼쳐지네 듣고 왔습니다. 축구 경기를 보다 보면 관중석에서 들려오는 응원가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2002년 월드컵 때 윤도현 밴드가 불렀던 오필승 코리아 기억하시나요? 이처럼 팬들이 선수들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각 구단의 팬들은 어떤 의미를 담은 응원가를 만들어서 함께 부릅니다. 오늘은 그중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에 있는 축구팀 리버풀 FC의 응원가인데요. You Will Never Walk Alone이라는 곡입니다. 기존의 노래가 응원가 겸 구단의 공식 슬로건으로 발전하여 리버풀 공식 응원가로 선정되어서 지금까지 불려지고 있는데요. 경기 시작 전 5만 명이 넘는 팬들이 한 목소리로 이 응원가를 부를 때 상대팀은 이 노래에 압도되는 경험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노래가 찬양은 아니지만 가사를 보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도 어떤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 선곡하게 되었습니다. 폭풍 속을 홀로 걸을 때 고개를 높이 들어요. 그리고 어둠을 두려워하지 말아요. 이 폭풍 끝엔 금빛 하늘과 종달새의 달콤한 은색 노래가 있을 거예요. 바람을 헤치고 걸어가요. 빗속을 헤치고 걸어가요. 비록 당신의 꿈이 상처받고 흔들릴지라도 걸어가요. 가슴속 희망을 품고 걸어가요. 당신은 결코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당신은 결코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You Will Never Walk Alone 함께 듣겠습니다.
When you walk through a storm, hold your head up high and don't be afraid of the dark. At the end of a storm, there's a golden sky and the sweet silver song of a lark. Walk on through the wind, walk on through the rain, though your dreams be tossed and blown. Walk on, walk on, with hope in your heart, and you'll never walk alone. You'll never walk alone. Walk on, walk on, with hope in your heart, and you'll never walk alone. You'll never walk alone. Walk on through the wind, walk on through the rain, though your dreams be tossed and blown. Walk on, walk on, with hope in your heart, and you'll never walk alone. You'll never walk alone. Walk on, walk on, with hope in your heart, and you'll never walk alone. You'll never walk alone. You'll never Walk alone.
You Will Never Walk Alone 듣고 왔습니다. 오늘 선곡을 하게 된 이유는 예람워십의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를 들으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이 찬양을 들으면서 리버풀의 응원가도 떠오르고, 맞아, 항상 나는 혼자 걷지 않았지. 내가 혼자라 느낄 때에도, 내 길이 모두 막혔다 생각하여 홀로 답답해할 때에도, 폭풍 속을 혼자 헤쳐나가야 하는 그런 상황일 때에도 항상 나는 혼자 걷지 않았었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찬양들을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곡 소개해드릴 텐데요. 두 곡 다 예람워십의 찬양입니다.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모든 걸음 되시네 두 곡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선곡을 하면서 우리가 걷는 길은 혼자 걷는 길이 아니고 그 모든 걸음에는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하고 계신다 라는 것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꼭 가사를 보시며 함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더 좋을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길을 아십니다. 흔들린 그 길에도 멈춰진 삶 속에도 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주님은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며 우리의 모든 걸음이 되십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혼자 걷지 않으실 거예요. 예람워십의 찬양 두 곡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찬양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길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